안녕하세요. 수입차 정비교육과 정비소 진단 서포트를 하고 있는 프라이스입니다. 자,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요, 저희 제주협력점, 제주협력점 하늘모터스에서 입고된 렌지로버입니다. 랜드로버 에어 서스펜션 문제로 입고됐고요. 물론 에어 서스펜션 문제 알고 계시겠지만 문제 있으면 바닥에 붙어오죠. 차가 내려앉았습니다. 에어 서스펜션 문제로 입고됐고, 이거 어떻게 진단하고 수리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부탁드리고요. 시작합니다. 자, 계기판 점검 먼저 들어갑니다. 자, 에어 서스펜션 fault code 들어와 있죠? 에어 서스펜션에 문제가 있다고 서스펜션 fault가 딱 경고등이 들어와 있습니다. 경고등이 점등됐다. 자, 경고등이 점등됐다. 자, 그러면 자, 지금 제가 그 전에 사진이 없어서 요거를 먼저 보여드렸는데, 자, 이 차량 컴프레셔 문제예요. 컴프레셔 문제다. 자, 일반적으로 에어 서스펜션에 문제가 있어서 정비소에 입고되게 되면 쇼버 교환하죠. 에어쇼바, 에어쇼바 교환하는데, 자, 이게 진단을 아주 잘 하셔야 돼요. 자, 에어쇼바 교환했다가 컴프레셔 압력 안 나오면 답이 없죠. 자, 컴프레셔 압력이라는 게 미니멈, 미니멈 십사 피에스아이에서 자, 맥시멈 십육 피에스아이, 자, 요 정도 압력의 사이를 유지를 해야 돼요. 요 사이를 유지해야 자, 에어쇼바가 작동을 하고 하는 거예요. 경고등도 안 뜨고. 자, 이거 어떻게 진단하느냐? 자, 진단기 사용해서, 진단기 사용해서 컴프레셔 강제 구동한다. 자, 강제 구동을 해서 자, 컴프레셔 압력이 십사 피에스아이 이상 올라가느냐, 올라가느냐를 확인하는 거예요. 자, 이런 진단기로 진단하지 않고 그냥 에어쇼바 교환했다가는 자, 나중에 컴프레셔 또 교환해야 될 수가 있어요. 자, 이 차량도 쇼바는 멀쩡했습니다. 쇼바 가격 하나에 백만 원 돈 하죠. 정품 같은 경우는 쇼바 가격이 하나에 몇백만 원씩 합니다. 자, 이런 거 하나 교환하면 앞뒤로 교환해야 되는데 터진 데 잡아서 교환해도, 자, 네 짝 다 교환하면 거의 뭐 어마어마한 액수가 나오죠. 앞에 두 짝만 교환해도 어마어마하고 뒤에 두 짝만 교환해도 어마어마해요, 액수가. 자, 나가지도 않은 쇼바를 교환할 수 있으니 진단기 사용해서 컴프레셔 압력이 규정 압력까지 나오냐 먼저 확인하시고, 규정 압력까지 나오는데도 차가 못 들어간, 못 올라간다 그러면 그때 안 좋은 쇼바, 안 좋은 쇼바 체크해서 교환하시는 거예요. 자, 이 차량은 컴프레서 잡아서 강제 구동시켜서 강제 구동을 했더니 압력이 제대로 안 올라갑니다. 자, 이게 구품이고 얘가 신품이에요. 자, 많은 분들이 저한테 연락 오셔서 컴프레셔 돌아가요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컴프레셔는 돌아갑니다. 자, 컴프레셔 돌아가면 뭐 하나요? 압력이 안 나오는데. 컴프레셔가 돈다고 압력이 전부 나오는 게 아니죠. 컴프레셔 안에 보면 이렇게 피스톤이 있어요. 피스톤이 있는데 이 피스톤이 자, 이렇게 펌핑 작용을 하는 거예요. 자, 피스톤에 있으면 피스톤 링구가 있어야죠. 압력이 안 빠지는. 자, 이 링구 고무실입니다. 엔진, 엔진 피스톤 하고 똑같이 생겼는데, 자, 얘가 고무실이에요. 이 고무실 터지는 경우도 많고, 자, 이 고무실 터지는 경우도 많고 마모되는 경우도 많고, 자, 얘 터지면 에어가 옆으로 빠지겠죠? 자, 이러면 압력이 안 나오는 거예요. 컴프레서가 돈다고 해서 전부 압력이 나오는 게 아니다. 컴프레서 소리 들려요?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 굉장히 많은데, 소리 들린다? 그렇다고 컴프레서가 제대로 압력을 뿜어낸다? 이건 아니라는 거예요. 소리가 들리든 안 들리든, 소리가 들리면 한 번 더 점검을 해서 전용 진단기로 구동을 해서, 자, 압력값을 실차값을 펴놓고 이게 정말로 실차값에 올라가는지 그걸 확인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십사 피에스아이에서 십육 피에스아이까지 압력이 발생되는지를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 차량 압력 안 올라가서 컴프레서 교환했어요. 자, 아까 전 화면에서 보여드렸죠. 신품 컴프레서하고, 자, 탈거된 컴프레서하고. 컴프레서 굳이 중국산 아니면, 자, 유럽산들 굉장히 많죠. 유럽산들 굉장히 많고 정품으로 납품되는 유럽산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중국산들은 조금 제가 봐도 퀄리티 떨어지니 유럽산으로 해서 정품으로 납품되는 이런 컴프레서 주문하셔서 애프터마켓 쓰셔도 아, 무관합니다. 사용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 자, 컴프레서를 싸고 있는 이 보호 커버예요. 보호 커버. 자, 얘가 탈거된 부품, 얘가 신품입니다. 자, 이 보호 커버, 뭐 이것까지, 이거 무슨 이것까지 교환을 하냐 말씀하시는데, 제가 이 동영상이 끝나기 전에 이게 안에 시스템이 신품과 구품이 어떻게 변했는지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시기 감사합니다. 자, 컴프레서 장착했습니다. 컴프레서 장착했어요. 신품 컴프레서 장착을 했습니다. 자, 신품 컴프레서 장착을 하고, 자, 이제 시동 걸면 바로 올라와야죠. 차량 바로 올라옵니다. 컴프레서 장착만 해도. 시동을 걸고, 자, 차량을 올립니다. 자, 차량을 올려놓고 이제 커버를 장착해야겠죠. 자, 여기서 탈거된 이 커버, 이 커버, 커버. 자, 구품은 폐기 처분.
자, 이거 왜 폐기 처분될까요? 많은 분들이 왜 멀쩡한 거 폐기 처분하냐, 그러면 그냥 쓰면 되지 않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은데, 자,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얘가 구품이고요. 얘가 신품입니다. 틀리지요? 아예 틀립니다. 신품은 여기가 잘려져 나온다. 자, 구품은 여기가 자, 러버로 해서 자, 이걸 다는 이유가 소음, 진동이죠. 자, 그런데 왜 신품은 소음, 진동을 나오게 이렇게 해놨느냐? 자, 이 컴프레셔 전자제품입니다. 전자제품이다. 전자제품이라는 말은 자, 습기에 굉장히 약하다. 자, 이렇게 싸놓으면, 컴프레서를 이렇게 싸놓으면, 자, 고무로 이렇게 싸놔버리면 이 안이 습기로 꽉 차겠죠. 통풍도 안 되고. 자, 이 전자제품 얼마 못 갑니다. 그래서 자, 개선품으로 나온 거예요. 개선품으로. 개선품으로 나온 거예요. 자, 진동이나 소음 이런 것들을 줄이기 위해서 컴프레서 돌아가는 소리 굉장히 큽니다. 하고 돌아가요. 자, 이런 것들을 줄이기 위해서 이거를 꼈는데, 자, 컴프레서에서, 컴프레서에는 더 안 좋은 상황이 발생된 거예요. 자, 수입차들을 보시면 개선품으로 이렇게 품번이 바뀌어서 개선품으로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유는 자기네들이 요걸 적용해 봤더니 이거 맞지 않구나 하고 이렇게 개선품으로 바뀌어 나오는 거기 때문에, 자, 이거 다시 끼게 되면 좀, 좀 있으면 또 습기 차고 전자제품 또 망가지겠죠. 그래서 요거까지 같이 교환해서 습기나 이런 거에 조금 강하게 바로바로 마를 수 있도록 이렇게 신품으로 장착해 주시는 게 맞습니다. 물론 소음이나 컴프레서 돌아가는 소음은 조금 커졌어요. 당연하죠. 방음판이 없어졌으니까, 자, 러버가 없어졌으니까 소음도 커지고 좀 진동도 생겼지만 컴프레서 안 망가지는 게 먼저죠. 그래서 이렇게 개선품으로 교환됐습니다. 자, 계기판 점검해 볼게요. 자, 계기판 점검했더니, 자, 아까 서스펜션 폴트라고 딱 떠있던 것들 싹 없어졌죠? 싹 없어졌습니다. 고장 깨끗하게 정리되고 출고 안내 드렸습니다. 자, 이 작업은 저희 제주에 있는 서귀포시에 있는 자, 하늘모터스에서 작업됐고요. 자, 제주분들 연락 주시면 저희 하늘모터스 사장님이 최대한 안내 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알림 부탁드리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